야, 형도 깠잖아!
말왕 브이로그.
그렇게. 아, 오늘 또 비가 와버렸네요. Good morning, guys. Good morning. Good morning, guys. Good morning. 바로 컨디셔닝을 하러 갑니다. 좀 이번에 운동을 좀 체계적이고 강도 높이고 하려고 해서 오늘 간단하게 먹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햇반 200g 정도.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간장 계란밥을 먹기 때문에 햇반 200g 정도. 된장, 국내산 깨치깨래, 스내채. 밥에다가 적당만큼의 된장, 깨치깨래 넣고 후채 딱 넣으면 완벽한 레시피 완성! 여기에 좀 고소함을 추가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깨를 넣으셔도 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기에 많이 먹는 건데 고추입니다. 고추, 오이고추. 고추에 일가견이 있는데 이 고추는 좀 작네요. 작아요. 오늘 몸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많이 몸이 올랐다는 게 지금 이 외관이 좋은 게 아니라 이제 안 보이시죠? 이 지금 이 지방, 이 탄탄한 지방 있죠? 이게 지금 제 유산소성 지방이에요. 체력이 엄청 많이 올라왔고 지치질 않아, 지치질 않아. 땅콩버터.
오늘 완벽하게 열량 태울 준비 완료된 거죠. 오늘 제 운동 파트너 있습니다. 우리 현수.
네.
여기 뭐 몽찬 멤버 파파그로스 박항서 감독님의 최종 공격수이죠.
형이랑 또 체력 훈련 하면은 또 이렇게 급진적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나 진짜 얘기할게. 내가 우리 팀에서 제일 못하는 하지만 체력은 자신 있고, 이 친구는 축구를 제일 잘하지만 체력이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솔직히 서로 인정하는 게 좋지.
맞죠, 맞죠, 맞죠.
객관적으로.
아, 네.
이거는 그냥 이벤트. 코로나 다 해줬어. 미안해. 밀고 가야 돼, 밀고 가야 돼. 무겁다. 가볍게.
점프 잡고 바로 패스 가요. 점프 살짝 내가 점프 공 잡을 때 점프 뛰면서 떨어진과 동시에 바로 패스가 들어가거든요. 네, 방금 현수님도 살짝 점프 뛰니까 잡자마자 내려놓고 바로 패스가 가능했잖아요. 네.
점프.
좋아요. 오, 나이스.
점프. 아이.
해. 좋다. 오.
좋다.
오, 좋다.
이거.
네. 오, 나이스.
와! 아니, 이거 헤딩 해야 된다니까. 형 왔다. 아! 야, 이 벽!
형이에요.
와! 이거다, 이거다. 진짜 이거다. 와! 와, 근데 진짜 너 헤딩 되겠는데?
Let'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 We don't need to work, we can sit around and play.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get away. Baby, don't hold back. All you gotta do is say, what would you like to be satisfied with me? I've been counting moments of love. I've been catching signs from above. All I wanna do is satisfy you. Baby, all you want is to be satisfied with me. We've been drinking champagne on the beach of Malibu.
자, 마이프로틴 또 콜라보레이션 special edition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마이프로틴 CEO가 어떻게 제가 마블로 좋아하는지 알고, 이거 보세요. 이번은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자, 얼마 전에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를 봤는데, 역시. 그리고 자, 스쿠비도 여러분들 굉장히 핫하죠? 마블이라 써있고, 여기 보면 이제 계량할 수 있고 이거 쫙 나오고, 뭐 15g, 25g 탁탁 돼 있네요. 이건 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Avengers Assemble 딴딴 딴딴 따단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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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자, 뭐 스파이더맨, 블랙팬서, 그리고 헐크. 아주 간단하게 웨이트 트레이닝 마쳤고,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내 에너지, 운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100이라면 한 80은 지금 이제 conditioning 그리고 축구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질주가 아닌가. 자, not so fat, not so fat, all alright. Not so fat, not so fat, alright. We'll talk about it. 예, 굉장히 지금 제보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제보, 뭐 이메일, 뭐 DM, 뭐 저희 뭐 쪽지 여러 가지 제보 들어오고 있는데, 무슨 실트? 뭐 실시간 트위터, 무슨 트렌드? 뭐 거기에 이제 땡땡 땡땡 고추.
아, 얘기는 해야 되니까. 땡땡 고추가 뭐 핫하다. 뭐 여러 커뮤니티, 뭐 여초 저한테 GOAT래요. GOAT. Not goat. It's goat. Greatest 고추 of all time. 전 GOAT야. 나 GOAT야. 얘기할 겁니다. 자, 일단 지금 치킨 땡겨서 치킨 하나 시키겠습니다. 뭐 시켰어?
저는 고추 바사삭을 시켜보겠습니다. 고추 바사삭.
어디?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왔네요. 예. 좋습니다. 알았어, 가서 맛있게 먹어.
예. 감사합니다.
씩씩하게 먹어.
예.
자, 고추 바삭 이거 놓고 여기 필요한 건 생맥. It's real draft beer죠. 오늘 이게 고추 바삭입니다. 예. 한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겁나 맛있다. 여러분들의 앞날과 제 앞날을 위하여. 라이브에서는 제가 잠깐만 얘기했는데 그 잠깐 얘기한 걸로 이제 기사가 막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뭐 잘못된 사실과 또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지 못했던 어떤 발단에서 어떤 과정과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 제가 여러분들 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사건의 발단은 뭐냐면 제가 이제 서산에서 아마 아프리카를 했을 때 초창기였을 거예요. 제가 이제 방송이 끝나는 도중에 쪽지가 나왔어요. 아, 모델 제의를 하고 싶다. 어떤 모델? 속옷 모델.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과 이제 연락을 해서 이제 방송 끄고 이제 제가 속옷을 입고 이제 패션쇼를 합니다. 자, 말왕씨, 저희가 지금 이제 테스트 하겠습니다. 모델 테스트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돌아주세요. <laughs> 너무 흘렸다. 자, 돌아주세요. 자, 앞으로 세 발자국 걸어와 주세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 그냥 빤스만 입고 있어요. 자, 색깔도 막 얘기했어요. 막 혹시 뭐 빨간색 있냐, 뭐 파란색 있냐, 하얀색 있냐, 하얀색 없다. 아, 그럼 뭐 다른 걸로 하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 핏이 좋다. 아, 뭐 좋지. 어? 누구랑 지금 누가 모델인데 홀스킹이잖아요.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칭찬이 막 있다가 제가 또 속옷만 입고 있었잖아요. 그때 또 이제 몸이 단단했단 말이에요. 얼굴이 안 나오면 되게 몸매가 좋은 분이 영상통화를 했어요. 지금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때 당시 몰랐어요. 진짜 본인인 줄 알았어요. 되게 몸매 좋고 얼굴이 안 나오고 영상통화. 근데 이제 그게 꾸준히 한 게 아니라 좀만 보여주고 끊고 좀만 보여주고 끊고. 근데 저는 그걸 몰랐죠. 그래서 이제 몸 되게 좋으시다 하면서 막 얘기하다가 서로 남녀가 혈기 왕성할 때 기분 좋아질 수 있잖아요. Let's feel happy. 그래서 이제 서로 해피 타임을 좀 갖게 돼서 이제 그렇게 돼버린 거죠. 그때 당시 제가 아프리카에서 벌었던 돈이 안 들어왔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 그 미니멈이 있거든요. 미니멈이 차야 들어오는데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은 뭐 한 달에 한 30만 원? 많게는 50만 원밖에 안 들어왔었고, 저는 이제 뭐 원룸도 내야 되고, 제가 부모님과 같이 사는 게 아니어서 떨어져 있었잖아요. 저 혼자 살았으니까. 제 딴에는 뭐였냐면, 아니 그렇게 몸매 좋은 사람이 뭐 저 소금 모델도 해주고 기분도 같이 좋다는데 일석이조다! 아니 그리고 또 제가 그때 굉장히 또 혈기왕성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었죠. 근데 그 하루가 아니라 이게 이제 오랫동안 좀 지속이 됐어요. 오랫동안 기분이 좋았죠. <laughs> 오랫동안 서로 윈윈, 그러니까 오랫동안 서로 윈윈의 관계를 좀 유지하다가 그게 이제 제가 좀 의심스러운 거예요. 왜 자꾸 얼굴을 안 보여주지? 그래서 제가 나는 이제 영상통화를 하잖아요. 영통을 하는데 자꾸 조금만 보여주고 창피하대요. 뭐 조금만 보여주고 조금만 보여주고 이제 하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제가 솔직하게 말할게요. 아니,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는, 저는 무조건 솔직하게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가슴을 쥐어봐라. <laughs> 제가 한번 그래서 가슴을 쥐어봐라. 근데 갑자기 탁 끊더라고요. 못하겠다고. 그때부터 의심이 됐어요. 이제 그냥 내가 이제 아, 내가 당했구나라고 느낀 건 구글에서 그분과 비슷한 그런 이제 그런, 그러니까 그분과 비슷한 몸매와 그런 비슷한 그런 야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이미지들을 제가 본 거예요. 그래서 유추해당했나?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정신은 못 차린 거죠. 그러다가 아, 당했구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연락을 이제 끊고 이제 안 하게 됩니다. 근데 좀 차단하니까 다른 카톡 아이디로 내 번호는 알고 있으니까 막 이상한 카톡 아이디, 막 만들어진 카톡 아이디 같아요. 이상해요, 막 아이디가. 근데 막 계정이 막 5개, 막 6개로 막 단번에 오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사진 보여주면서 막 협박을 하는 거죠. 한 번 더 기분 좋아지자. 저는 안 한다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금전 협박이 되면서 제가 야, 좀 까! 까! 그냥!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부터 이제 연락이 안 왔습니다. 이제 한 3년, 4년 전에 저희 제보가 왔어요. 제 팬이 제보인데, 제보가 왔는데 그분이 뭐 게이 커뮤니티를 하시는 분인가 봐요. 말하는 게 맞냐고. 난 그때 이제 그 지금 떠돌아다니는 그 사진들이 이제 함부로 못 들어가는 게이 사이트 같은데 거기 올라갔죠. 그럼 그때 이제 내가 안 거예요. 왜 지금 뭐 8년 9년 된 사건이 지금 떠올랐느냐. 제가 점점 이제 채널이 커지고 더 알려지게 되면서 그것들을 말왕이네? 왜냐면 그때 저 모습과 저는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제 보여주고 말왕이라 확정하고 제 라이브에 와서 이제 공격을 시작했죠. 그때 이제 저희가 아, 그럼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우리가 8년 전에 일을 바꿔낸 게 아니라 저희 라이브에 시청자들 다 아실 거예요. 갑자기 와가지고 공격을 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이게 팩트입니다. 말 그대로 저 그 첫 번째 피싱을 했던 사람은 일단 모델 제의로 진행을 했고, 거기서 이제 다른 여성분의 사진과 영상, 목소리를 변조했는지 아니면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땐 남자 같아. 게다가 제가 이게 가장 조심스러운 건 뭐냐면, 실질적으로 저한테 DM도 많이 와요. 피해를 당해서 일반인 분들인데 피해를 당해서 뭐 금전적인 손해도 있고 아니면 마음이 너무 힘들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저는 좀 그냥 해프닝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되게 마음 아프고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어느 정도 좀 진중하게 뒤에서 천천히 이제 자료를 모으고 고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지금 이건 팩트예요. 아니, 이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 기사를 바로 잡는 거죠. 알아요! 아, 저도 알죠. 기자분들이 이제 단어 선택이나 아니면 어떤 조회수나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좀 강한 어휘나 강한 표현을 하는 거 알아요. 뭐 라이브에서 뭐 자세하게 얘기한 적도 없었고 그 부분 짤만 왔을 때는 충분히 오해 소지가 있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와전이 되면서 이제 제가 이거는 좀 말씀드려야겠다. 일단 음란행위를 했다. 우리 다 음란행위를 하나요? 집에서? 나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속옷 모델 JM 준 사람이 이제 자기도 나의 몸이 좋대요. 내 몸 좋고 자기도 몸이 좋으니까 너 좋다 서로 해가지고 합의된 상태에서 이제 좋은 행위죠. 기분 좋은 <laughs> 행위를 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와전이 됐냐면 남장 여자랑 했다. <coughs> 말도 안 되는 기사가 와서 남장 여자는 아니었어요. 그 사람이 도용했지. 어떤 여성의 영상을 뭐 있잖아요. 몸매 좋다해서 막 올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도 있고. 그런 분들의 영상을 도용해서 짜집기로 해서 짤막짤막하게 영상을 보여주고 목소리는 이제 여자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성, 여장, 남자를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어떤 여성분과 <laughs> 했습니다. 아니 구글이나 아니면 다도 알고 있는 그 짤의 그 영상분과 나는 그 사람이 진짜인 줄 알고 한 거지 여성 남장이라 절대 하지 않았죠. 그리고 8년간 돈을 뜯겼다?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전 돈 얘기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박았어요. 야, 까씨. 까! 그래서 지금 이제 수사관 분들과 또 대화도 많이 나누고 변호사분들, 뭐 이쪽 관련된 변호사분들, 그리고 이제 뭐 피해자분들이나 얘기를 들어봤을 때 이제 예전에 되게 유행했던 이제 방식이라 하더라고요. 그 피싱 방식. 저는 뭐 프로그램 깐 건 아니고 그 사람 직접적으로 다가온 것 뿐이지, 도용된 영상과 또 이제 변조된 목소리로 해서 이제 했다. 근데 저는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거죠. 그 사람이 그런 범죄적인 목적으로 더 접근한 건 아니었어요. 내가 생각했을 땐 그래. 그랬다면은 뭐 프로그램 설치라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금전적인 요구를 했겠지. 근데 그 사람은 좀 오랫동안 유지를 했어요. 저와의 그런 이제 은밀한 관계를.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이제 알아채고 안 하겠다 하니까 이제 본인이 기분이 못 좋아지니까 그걸 이제 좀 대충 이제 협박하다가 나중에 금전적인 거까지 간 거지. 갈 때까지 간 거지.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받아주지 않아서 단 한 푼도 저는 피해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심각한 범죄이기도 하잖아요. 우리 둘이 좋았던 영상을 유출을 했다. 이거는 저희는 그걸 동의하지 않았지. 이 친구가 만약에 내가 개인 소장을 했던? 오케이야. 하지만 이제 그것을 유출을 했고 그 유출이 2차, 3차, 4차 피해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제보가 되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지금 트위터라든지 뭐 여성시대라든지. 근데 여성시대 뭐 트위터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DC 커뮤니티도 굉장히 많았고 그분들의 이제 게시글을 PDF 따가지고 지금 다 모아서 하나하나씩 지금 준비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결과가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만약 저만 당한 거라면 제가 직접 제 식으로 풀겠지만 또 다른 분이 있기 때문에 좀 자중한 건데, 잠깐만 제 얘기할게요. 거짓말 안 했잖아! 여러분들 지금까지 의심했던 거 제가 다 한 번에 풀어줬잖아요. 아! 뭐 제 거를 공유하고 뭐 저는 상관없습니다. 예, 공유하세요. 보세요. 근데 아셔야 돼요. 엄연히 불법이고 또 그거를 판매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꼬리가 길면 목적이 잡힌다고. DM에 뭐 제보도 많지만 뭐 이런 글도 있어요. 진짜 많이 마음고생 많았겠다. 힘들었겠다. 힘내시라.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신데 저는 힘들었던 적이 없습니다. 아니, 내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내가 능지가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예? 성을 못 이겨서 제가 한 실수 맞아서 저는 상관은 없어요. 다만 저를 믿는 친구들 있죠. 말왕TV 직원들, 어이? 식신맨, 편집맨, 예? 뭐 이런 친구들에게 제가 좀 미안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아이, 알고 싶지 않은 사실이잖아! 그쵸? 그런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 제가 좀 미안하지 저는 괜찮습니다. 위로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 제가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고꾸라지거나 슬퍼하거나 힘들어했다? 저는요 위선자지. 아, 그리고 이제 또 피해자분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막 이렇게 하소연하고 힘냈으면 좋겠다, 저도 많이 힘들어 이렇게 하는데, 야, 형도 깠잖아!
야, 형이 깠는데 너라도 못 가? 들이박아! 남자 뭐라 그랬어요? 선택만 할 뿐 뒤로 돌아보지 않는다. 그냥 앞으로 가는 거예요. 기스가 나고 고장이 나도 앞으로만 가는 거야. 다 이제 제가 이제는 이제 더 이상 언급을 안 할 텐데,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 정말 살아가는데 힘든 일도 있고 고난도 있고 장애물도 많아요. 근데 그거 하나하나에 여러분들 멈추고 쓰러지고 그냥 울더라도 울면서 걸어가야 돼요. 뭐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뭐 가끔 제 채팅 올라와요. 뭐 헤어져서 힘들어요. 뭐 시험 잘못 봐서 힘들어요. 뭐 때문에 힘들어요. 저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렇게 하시는데 알았어요. 힘들어요. 쉬울 줄 알았어요? 절대 안 그래요. 지쳤어! 그래서요. 너 하나 때문에 다 멈춰 있어야 돼? 기다려줘야 돼요? 우린 안 기다려줘요. 세상은 기다려주는 존재가 아니야. 본인을 악착같이 따라오고 압박하는 사람한테 기회를 주는 게 세상이에요. 현실이고. 제가 빨가벗고 나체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본보기로. 이런데도 불구하고 like a bulldozer, 진정한 GOAT, greatest coach of the all time으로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부모님은 아직도 저한테 미안하다고 해요. 단 한 번도 나를 믿어준 적이 없어서. 단 한 번도. 왜냐? 아버지 때는 공부하는 게 옳은 길이었고, 또 우리 부모님 세대는 내가 회사원 들어가는 게 옳은 길이고 맞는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프로게이머가 된다, 제가 뭐 운동선수가 된다, 제가 갑자기 한국에 와가지고 뭐 사업가가 되겠다, 유튜버가 되겠다, 하나도 동의 안 하셨어요. 정신 차리라고 하셨지. 다 틀렸다고 해도 저 혼자 믿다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온 사람이잖아. 근데 여러분도 똑같을 거예요. 왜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다수가 말하는 게 정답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다수가 되실 거냐, 아니면 소수가 될 거냐, 이 선택만 하시면 돼요. 물론 힘들 거예요. 다른 사람은 이해 안 할 거고요. 그리고 다수가 만든 정답이라고 무조건 틀린 것도 아니거든요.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 뚫고 가셔야 되는 거야. 아니 씨부레 한번 사는 거! 기분도 좋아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씩씩맨!
예?
아! 응, 창피하냐?
저는 늘 그런 점 절대 아닙니다.
아, 창피해? 창피해도 돼. 창피해도 돼.
그런가요?
그럼 부끄러워해도 돼.
예.
근데 단 한 가지만 믿으란 말이야.
예.
형만 믿어.
예.
내가 끝까지 책임질 테니까.
예, 늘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근데 착각하지 마.
예.
난 네가 좋아서 내가 너를 사랑해서 책임지겠다는 거 아니야.
예.
나를 믿고 내 밑에 들어와서 배우니까.
예.
어!
예!
형 옷 잃어버렸어.
어떤 것을?
바지 잃어버려, 팬티 잃어버렸어. 이제 전 국민이 다 봤어.
예.
이제 형 노빠꾸야.
예, 맞습니다.
형 앞으로만 나갈 테니까.
예.
당당하게.
예.
힘들고 따라와. 근데 그거 착각하지 마.
예.
내가 이 회사 대표니까.
맞습니다.
책임을 지는 것 뿐이지 너 좋아서 사랑해서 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형 뭐라고?
꼬트입니다.
제가 10년 동안 유튜브를 진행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예. 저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 또 이렇게 대외적인 일도 있었고, 여러분들 항상 말씀하시는 그 초심 초심 하시는데 제 초심이 만약에 운동하는 사람이고 뭐 몸이 좋아하는 사람이면 여러분 잘못 생각하신 거예요. 제 초심은 뭐냐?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자예요. 죽기 살기로 열심히 살자. 그게 내 초심이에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죽기 살기로 안 했으면 저 못 살았어요. 저요 돈 없었어요. 예? 저 사나머니에서 이 100만 원 밀리고요. 전기, 뭐 핸드폰, 뭐 보일러 와가지고 항상 독촉 전화 오고 독촉 그 쪽지 붙이고 그렇게 시달리면서 살았어요. 근데 진짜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살았거든요. 열심히 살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저 판교에 이사 왔어요. 그게 몸이 좋아서 왔느냐? 아니죠. 제가 쇼미더바디 끝나고서 장충동으로 대구 뭐 매그네틱 대구 했는데 저라도 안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저 올해 나이 38이고 여러분들 지금 영포티, 노인, 뭐만 하면 노인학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열심히 사는 거고, 그게 나의 삶의 원동력이면 저는 뭐든지 하겠다 얘기지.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저 하나 때문에 위안이 되고 또 재미를 느꼈으면 전 그거 하나로 족해요. 그러니까 저 괜찮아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안 그래도 저 여러분들이 만들어 달라고 진짜 빤스 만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말씀드렸고, 다음부터는 예, 여러분들이 진짜 재미나고 또 진짜 여러 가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